피난시설 방화구의 방화시설 금지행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시건장치, 방화문은 평상시 항상 닫혀있는 게 원칙이에요. 그래야지 불이나 불꽃이나 열기가 넘어가지 못하도록 해주는, 막아주는 게 방화문인데, 시건장치를 하여 폐쇄하는 행위. 또 그 다음에 폐쇄하면 안 되겠죠. 예. 열 수 있어야 돼요. 또 대피도 해서 갈 수 있어야 되니까 막아놓으면 안 됩니다. 고임, 도어 스토퍼라고 또 이렇게 방화문 열었다 닫았다 하기 힘드니까 도어 스토퍼 또 이렇게 놔두는 경우 있죠. 이렇게 고정시키는 경우 있죠. 그렇게 해서 열어두면 안 됩니다. 비상구에 물건을 쌓아두면 대피하기 어렵겠죠. 안 되죠. 방화문을 닫아놓은 상태로 관리하는 것은 잘 관리하고 있는 겁니다. 예. 평상시에 방화문을 열어놓을 수도 있어요. 열어놓는 것은 화재 경보와 경보기와 연동해서 화재 경보기가 작동하면 자동으로 닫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평상시에 방화문을 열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방화문이 열어놨다고 해서 이게 다 잘못됐다 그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방염 처리 물품, 방염이란 것은 불이 잘 타지 않도록 도료라든가 이런 걸 칠해서 조치를 한 거예요. 그게 방염인데요. 성능 검사에서 검사하는 곳은 주로 항상 어디서 하죠? 성능 검사 이런 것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에서 합니다. 제품에 대한 성능 검사. 방염 처리 물품의 성능 검사 실시기관으로 옳은 것은, 근데 방 현장 처리 물품, 현장, 현장 처리 물품은 소방서장이나 시도지사가 합니다. 현장 처리 물품 음, 실시기관. 현장 처리 물품 잘 좀 기억해 주세요. 현장 처리 물품 이렇게 나오면 현장에서 직접 하는 것은 소방서장이 합니다. 권한은 시도지사에게 있고, <laughs> 네. 방염 처리 물품에 대한 성능검사는 요 자체는 기술원에서 하고, 현장 처리 물품 이 말이 나오면 예, 소방서장, 권한은 실제 하는 사람은 소방서장, 권한은 시도지사한테 있다는 거 두 가지 구분해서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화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소화기는 여러 가지 소화기가 있는데 예전에 사용되던 소화기예요. 예전에 압력계가 없죠. 안 보이죠, 그죠? 압력계가 안 보이는 거. 내부로 안 보이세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는 가압식 소화기라고 하는데, 소화기가 예전에는 이렇게 생긴 소화기가 있습니다. 근데 가압식 소화기는 이 약제가 방사되면서 이 용기가 파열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해 가지고 요즘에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가압식 소화기 요즘에 사용이 안 되고, 요즘에 사용하는 소화기는 이런 소화기죠. 압력계가 있는 축압식 소화기라고 합니다. 축압식 소화기는 안에 보니까 아까는 안에 작은 용기가 하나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 작은 용기가 없죠, 그죠? 그냥 여기 그냥 관만 하나 내려와 있죠, 그죠? 여기에 약제와 가스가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가 어, 됩니다. 그런 형태가 되고, 축압식이라고 하고, 가압식 다시 한번 볼까요? 가압식은 작은 용기가 있죠. 작은 용기. 여기에는 이제 약제를 방출시켜 주기 위한 가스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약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버를 누르면 여기에 가스가 밖으로 나오면서 약제를 방출시켜 주기 위한 그런 것이 가압식 소화기입니다. 자, 일단 그 내용을 기본적으로 알아두시고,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삼 번이 틀렸다고 나왔네요. 일단 에이비씨급 분말 소화기는 제일인산암모늄이 주성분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능력 단위가 이 단위 이상이 되도록 소화기를 설치해야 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 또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간이 소화 용구의 능력 단위가 전체 삼 번이 틀렸네요. 왜 틀렸냐면 전체 능력 단위를 초과하는 게 아니고 전체 능력 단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도록 음, 해야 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 소화용구는 조그마한 소화기예요. 이렇게 쉽게, 쉽게 말하면 스프레이식으로 이렇게 뿌리는 소화기, 아니면 뭐 던지는 소화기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을 다 뭐라고 하느냐? 간이소화용구라고 하는데, 좀 어려운 말이죠, 그죠? 간이소화용구라고 하는데, 하는데 간이소화용구의 능력 단위가 전체 능력 단위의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도록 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소화기 있죠. 소형 소화기는 보행거리가 이십 미터 이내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 하나 구분하고 구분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보행거리 알아둬야 되니까 소형 소화기 보행거리 이십 미터 이내 보라고만 쓰겠습니다. 이십 미터 이내에 설치하도록 되어 있고, 큰 소화기가 있어요. 바퀴가 달린 소화기, 쉽게 말하면 대형 소화기인데요. 대형 소화기는 보행거리 몇 미터 이내? 예, 삼십 미터 이내마다 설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용어가 나와서 하나 구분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소방대상물이란 게 있고 특정 소방대상물이란 게 있어요. 아, 이거 생각보다 상당히 혼동되죠. 소방대상물은 뭐냐 하면 소방차가 출동해서 불을 끌 수 있는 거, 그게 소방대상물이에요. 그래서 뭐 자동차 소방대상물이에요. 소방차 출동해서 불 끄죠. 항공기 소방차 출동해서 불 끄죠. 네, 소방대상물이에요. 건물 소방대상물이에요. 소방차 출동해서 불 꺼져? 소방대상물입니다. 특정 소방대상물은 뭐냐 하면 여러 사람, 다수인이 출입하는 곳으로서 소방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장소예요. 그것이 소방, 특정 소방대상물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모든 자동차에 소방시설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가용은 소화기 같은 거 설치 안 돼 있는 자가용도 있죠. 예. 그러니까 소방대상물하고 특정 소방대상물하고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정 소방대상물은 일반적인 건물입니다. 단독주택 말고 일반적인 건물이 특정 소방대상물이고, 소방대상물은 소방차가 출동해서 불을 끌 수 있는 것을 소방대상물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참고로 알아두세요. 소화기의 내용연수는 예, 십 년이죠. 십 년으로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소형 소화기는 일 단위 이상이고, 대형 소화기는 A급, B급 구분을 합니다. 단위를 십 단위 이상, 이십 단위 이상. 아, 영어로 좀 암기법을 적어봤습니다. 데이빗, 데이빗 해서 B급 이십 단위 이상, 삼십 미터, 그죠? 이십 미터 이내. 알아주세요. 색깔도 좀 알아주세요. 색깔도 좀 나오더라고요, 요즘에. 담이라는 것은 어둡다는 거예요. 회색인데 어두운 회색, 홍, 빨간색인데 어두운 빨간색, 담홍색. 회색도 암기해 주시고 색깔도 잘 암기해 주세요. 그 다음에 주성분도 암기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소화기의 내용연수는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십 년으로, 십 년 지나면 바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소화기 내용연수가 없어요. 우리나라에 없었어요. 없었는데 아, 우리나라는 어떤 법을 정하려면 아직까지 어떻게 하느냐, 일본 기준을 먼저 봅니다. 일본 기준의 소화기 내용연수를 보니까 팔 년으로 되어 있어요. 팔 년. 그리고 미국의, 또 미국 거도 우리가 많이 참고해요. 미국의 소화기 내용연수를 보니까 십이 년으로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는 왜 십 년으로 했을까요? 중간으로 한 것 같아요. <laughs> 아, 똑같으면 그게 딱 따라서 하면 되겠는데, 아, 일본은 팔 년으로 돼 있고, 아, 미국은 십이 년으로 돼 있어. 아, 어디를 따라하지? 따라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중간으로 하자 해서 어, 십 년으로 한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된 것 같고, 간이소화용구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전체 능력 단위의 이분의 일을 하도록, 초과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화구조이고, 내화구조는 뭐 벽돌 이런 거예요. 불이 타지 않는 거예요, 완전히. 어. 다시 불이 나도, 불이 탔어도 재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내화구조예요. 그죠? 뭐 철근 콘크리트조, 막 그 다음에 뭐 벽돌, 이런 벽돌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돌로 진 거, 석조 이런 것들 다 내화구조입니다.
벽 및 반자의 실내에 면하는 부분이 불연재료로 되어 있다. 불연재료는 불에 타지 않는 재료라고 그랬죠? 바닥 면적이 육백 제곱미터. 무슨 시설이에요? 의료시설, 병원이네요. 소화기구의 능력 단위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능력 단위 표 있어요. 이거 꼭 암기해 주셔야 돼요. 주셔야 되는데, 의료시설이라고 하니까 의료시설 여기 있네요. 의료시설인데 실내가 불연재료로 되어 있으면 완화시켜줘요. 두 배로 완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의료시설인데 불연재료로 되어 있으니까 백이에요. 그래서 내화구조이고 불연재료로 되어 있으니까 백 제곱미터 이하마다 일 단위 이상으로 해요. 그래서 백으로 나눠주고 면적은 얼마라고 문제에 주어졌나요? 육백으로 주어졌어요. 그래서 단위는 육 단위가 되는 겁니다. 단위 알아주시기 바라겠고, 여기 소수점이 발생될 수 있어요. 소수점 발생하면 이건 어떻게 하느냐? 올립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뭐 오 점 일이 나왔어요. 그러면 얼마 돼요? 육 단위가 되는 겁니다. 이것도 잘 기억해 주세요. 올린다. 아까 앞에서 한번 정리했죠? 정리했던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수점 발생하면 올린다. 기억 잘 해주시고, 암기법도 여기 잘 적어놨습니다. 요즘 손오공 보시나요? 예. 옥내 소화전 설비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옥내 소화전 설비는 몇 가지 조건이 있죠. 네. 이런 것도 있고, 압력 영 점 일, 영 점 일칠 메가파스칼, 영 점 칠 메가파스칼 이하 이런 조건이 있네요. 삼백오십 리터가 아니고 백삼십 리터. 삼백오십은 오 개 소화전인 경우, 방수구는 영 점 팔에서 일 점 오 미터가 아니고 일 점 오 미터 이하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방수구는 예, 물이 나가는 거죠. 그죠? 방수구와 반대말이 뭘까요? 송수구죠. 송수구 한번 볼까요? 송수구는 이렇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보셨나요? 송수구입니다. 예, 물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그죠? 소방차나 이런 곳에서 물을 공급해 주는 곳이에요. 이게 송수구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 이거는 두 개 있다고 해서, 구멍이 두 개 있다고 해서 예, 쌍구형 예, 송수구라고 말을 합니다. 호수의 구경은 이십오 밀리미터가 아니고 예, 사십 밀리미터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소방호수가 이런 거죠. 그죠? 이렇게 판매를 할 때는 이렇게 말아서 판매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구경, 이걸 펼치면 이 구경이 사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소방호수가 되겠습니다.
소방호스는 겉에는 이렇게 천으로, 천인 것 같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이게 재질이 이렇게 만져보면 천같이 돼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에를 보시면, 안쪽에 보시면 안쪽은 매끄러워요. 안쪽은 상당히 매끄럽거든요. 고무가 내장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천이 젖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내부에 고무가 고무로 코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한국에서 사용하는 호스, 고무 내장 호스를 사용을 합니다. 자, 비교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봤어요. 아주 중요합니다. 백삼십 리터, 옥외 소화전은 삼백오십 리터, 방수 압력 영 점 일칠에서 영 점 칠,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칠, 최소 방출 시간 층마다 달라요. 예, 그러니까 잘 구분해 주시고, 옥외는 그냥 밖에 설치하기 때문에 이십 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용량입니다. 저층은 두 개, 최대 두 개까지. 저층은 보통 삼 층 미만을 말을 합니다. 미만, 고층 삼 층 이상을 말하거든요. 이상은 최대 다섯 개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호스릴은 이렇게 동그란 게 있어요. 아예 짝 납작한 게 아니고 동그란 거 있어요. 동그란 것을 호스릴이라고 하는데 얘는 이십오 밀리미터. 아까 금방 보셨던 그 호스는 예, 사십 밀리미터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설치 높이도 여기 정리했으니까 잘 암기해 주세요. 소화기 설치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하, 방수구 설치 높이 일 점 오 미터 이하입니다. 요것도 한번 구분해 주세요. 자주 나와서 한번 더 정리해 주셨어요. 통로 유도등 있거든요. 계단, 복도 일 미터 이하, 피난구 유도등 이런 거, 이렇게 생긴 게 피난구 유도등이에요. 출입문 위에 설치하는 거 보통 피난구 유도등입니다. 이것은 일 점 오 미터 이상 예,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런 유도등도 있어요. 복도 통로 유도등이라고 적혀 있어요. 화살표로 되어 있죠, 그죠? 복도 통로 유도등 이런 것들은 일 미터 이하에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 바닥을 잘 비춰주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자, 이것도 구분해서 다시 한번 잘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옥내 소화전이 한 층에 여섯 개가 설치되어 있고, 일 층에, 이 층에 네 개, 삼 층에 네 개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높은 층을 기준으로 했을 때 보면 가장 많은 층의 소화기 개수인데 이거는 뭐 삼 층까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최대 두 개까지만 설치하거든요. 그래서 여섯 개 설치돼 있어도 동시에는 두 개까지밖에 사용할 가능성이 낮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여섯 개, 네 개, 네 개지만 최대 두 개를 설치합니다. 이를 곱해서 오 점 이 미터 삼승이 되겠습니다.
삼 층이 넘어가면 다섯 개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문제가 한 번 더 보세요. 삼 층 미만이라고 또 딱 이렇게 주어졌죠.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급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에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될 수 없는 사람은 단 해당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받은 경우다. 소방설비 기사, 예전에는 소방설비 기사만 있으면 소방안전관리자로 선임될 수 있는데 요즘에는 교육을 좀 받아야 돼요. 소방안전설비 기사가 있더라도 교육을 받아야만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방설비 산업기사 괜찮고, 소방공무원 예, 칠 년간 근무했다면 교육받고 소방안전관리사 수첩을 발급받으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에 말이죠. 위험물 기능장은 이 급에 가능해요. 일 급 안 됩니다. 이 급에 가능합니다. 이 급의 소방안전관리자 교육을 받으면 소방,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을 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소방공무원 삼 년이면 교육받으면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짠! 소방공무원 연수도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소방공무원 특급 소방안전관리자는 이십 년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일 급 소방안전관리자 금방 보셨죠? 칠 년 경력. 이 급 소방안전관리자 삼 년 경력 있어야 합니다. 삼 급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 경력 있고 교육을 이수하면 소방안전관리자 수첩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구분해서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하층 십 층이야. 십 층이야네요. 그죠? 특수가연물을 저장하는군요. 특수가연물이라는 것은 좀 어려운 용어인데, 특수가연물은 뭐냐 하면 볏짚 뭐 이런 것처럼 화재가 발생하면 확대가 빨리 되는 거예요. 이것을 특수가연물이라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특수가연물은 이 표를 좀 암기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특수가연물을 설치된 곳에 스프링클러 헤드 기준 개수는 삼십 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몇 개예요? 아파트는 좀 완화시켜 줬어요. 열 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해주시고, 백화점 이런 곳은 위험하니까 기준 개수 삼십 개, 지하가도 위험하니까 삼십 개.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에서 알람 밸브 이 차 측 압력이 저하되어 clapper가 개방됐다. 일어나는 현상은 무엇인가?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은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 알람 밸브예요. 알람 밸브라고 하는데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얘가 이게, 이게 보이죠? 그죠? 얘 이름이 뭐냐면 얘 이름을 clapper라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혀 있어요. 습식은 이 아래쪽을 일 차 측이라고 하고 위쪽을 이 차 측이라고 합니다. 알람 밸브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일 차 측과 이 차 측이 물이 모두 차 있어요. 물이 모두 차 있다가 여기에 이제 스프링클러 헤드가 터져서 여기에 이제 쭉 배관을 연결해서 이제 헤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거든요. 헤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 헤드가 터지면 물이 나오겠죠. 그럼 여기 물이 헤드를 통해서 물이 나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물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니까 얘가 이제 열리게 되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 clapper가 개방되면 이후에 일어나는 현상이 무엇인가? clapper가 개방되면 여기에 구멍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안쪽에 구멍이 보입니까 혹시? 요 구멍. 요 구멍이 보이나요? 저 구멍. 예, 화면에 요 구멍이 보이나요? 안 보여요? 예, 구멍이 있거든요. clapper 옆에 구멍이 있어서 이 구멍을 통해서 그 구멍이 여기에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통해서 여기에 뭔가 하나 이게 뭔가 달려있죠. 얘가 압력 스위치예요. 알람 스위치라고도 하는데 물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 압력 스위치, 이 알람 스위치가 작동을 해요. 아, clapper가 열렸다. 아, 일 차 측의 물이 이 차 측으로 이동한다. 이런 걸 알려주기 위한 거예요. 그래서 이 얘기예요. 압력 스위치가 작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clapper가 개방이 되면 여기에 물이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 압력 스위치가 작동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